예. 열매를 아까 먹던 애들이 걔네들인데. 아, 그래요? 똑같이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? 그네. 음. 이거 내 거, 이거 내 거. 뭐 열매 다 채우자. 아까 보니까 그 야광 슬라임이 과일 먹던데. 호거 열매도 과일이겠지? 설마? 닭들이 왜 이렇게 많아? 닭이 많네. 이었다가 저장 좀. 너가 과일 먹었지? 그치? 맞네. 됐네. 오, 그러면 일단 과일 좀 뿌려버리고 와야지. 뿌려버릴 수도 있겠구나, 저기다가. 맞다, 맞다. 이 안에, 이 안에 어차피 많이 필요하지? 이 안에서. 됐다. 그리고 과일 먹고 빨리 뱉어봐. 야광 프로트. 어? 또 나왔네. 삼 단 합체지 이게. 이건 지금 못 먹으니까 패스. 밥 주러 가는 길입니다. 암탉이 많이 보여가지고 웬일인가 싶긴 한데. 어우, 돌멩이도 많이 나왔다. 아, 맞다. 이제 필요 없어요? 혹시 필요할까 해가지고 아, <laughs> 갖고 있던 건데. 아, 필요 없어요? 알겠습니다. 그럼 야, 다 놓지 뭐. 지들끼리도 몰라고 이렇게 다 풀어놓고. 너희는 야, 커진 티도 안 나네. 호환에 필요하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너도 이리 오고, 너도 이리 오고. 또 혹시 싸놓은 거 없니? 없네. 깔끔하게 없네. 수탉도 마저 먹이고. 그러면 자, 그럼 돌아가자. 아, 다음 맵이요? 어디 말하는 거예요? 저기 다리 건너가는데요? 아니면은 또 딴 데 있나? 아, 그래요? 오, 잠깐만. 그럼 이것 좀 그러면 갖다 주고요. 맞아, 이것 좀 마저 수확하고 싹. 아, 이거랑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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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랑. 그러니까요. 인벤토리 싹 비우고 가면 괜찮겠죠? 아마. 열매 거의 다 치고. 우리 업그레이드 다 하고 간다.
<laughs> 돈 모은 게 급하긴 하죠. 어, 빨리빨리 업그레이드하고 이러면은 편하니까. 어? 방금 돈이 왜 자동으로 오른 것 같지? 자동 판매까지는 안 해주죠? 그게. 방금 돈이 오른 것 같은데? 어, 깨졌나? 일단 여기 됐고, 이 아래. 여기서 이렇게 랑 어휴, 한, 한 세트 다 모으겠는데? 다 모았네. 팔, 십. 다 모았다. 네, 일단 팔면은 어, 체력 올릴 수도 있겠다. 이래저래. 어, 여긴 아니다. 잘못 들었네. 음, 되게 속도가 빨라졌네, 엄청. 저 아까 혼자 할 땐 그냥 분홍 슬라임 열심히 키우고 있었는데. 됐고, 일단 당근은 얘네 줘야지. 굶었니 혹시 너희 또? 굶었네. 그 사이에 또 굶었었네. 가격은 안 바뀌죠? 거의? 아, 일단 그냥 다 때려박고 여기다가 운 좋은 랜처. 자꾸 자꾸 뭐, 뭐 깨질라 그러네. 그래서 한번 땡기면 여덟 개, 여덟 개. 네, 이렇게 마저 다 팔아서. 근데 일단 정원 아까 만들려고 그랬죠? 정원. 구백 원 벌었네. 정원을 만드는 게 이쪽에다 하자. 우리 업그레이드요? 여기요? 여기 말한 거죠? 여기 옆에. 여기 옆에 말한 거죠? 제가 일단 높은 벽 그리고 에어네트 똑같이 만들었네. 근데 하나가 뭐 아직, 아직 없구나. 자동 수집기 오백 원. 조금 모자라네. 이럴 때는 다음 맵이요? 예, 알겠습니다. 이거 반만 주고요. 아니다, 별로 그렇게 안 많구나. 얘, 얘네가. 내비두자. 보죠 일단. 거기가 어떤 곳인지도 또 봐야 되니까 어차피 대충 패스 합쳐졌네. 쌀로 다 합쳐져 버리는 거 봤네. 이제 나방이 됐네요. 야광, 야광 분홍색 라르고네. 이 길 맞나? 아, 맞구나. 어디 보자. 다음 맵이. 오우, 막 굴러다녀. 예.
아, 많이 위험해요? 뭐 조심해봐야죠. 근데 어차피 인벤토리에다가 비웠으니까. 어, 아무래도 어때요, 뭐. 인벤토리 어차피 다 비웠는데. 오, 막 나와, 여기. 막 기어 나오네. 여기서 근데 갈 수 있나? 아, 근데 위험해 보인다. 안 그래도. 이게 되게 위험하네요, 딱 봐도. 안 열었을걸요, 여기는? 여기 열었나, 내가? 봐야겠는데? 잠깐만, 여기 열었나? 내가 딴 데 열었나? 아, 열었구나. 여기 연 거 맞네요. 여기였구나. 맞아요? 아. 열어놓고 왔다가 돌아오는 길을 못 찾아가지고 자살했거든요, 여기는. 예, 그러니까요. 떨어지고 여기서. 근데 여기 아까 얘네 있던데? 마그마란가? 얘가? 팔 슬라임. 예. 팔 슬라임 있고. 오, 위험해. 터져. 아, 얘 잡아요? 팔 슬라임. 팔 슬라임이 또 어딨니? 여기 아니고. 팔 슬라임. 어? 여기도 이게 있네? 헐실공? 이게 뭐야? 예. 입구 오른쪽이요? 이게 아니네. 예. 아, 여기에요? 그런가? 여기서 H? 예, 저기 있죠? 저기. H 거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직진하면 음, 이상한 나무가 넘어져 있고 해골 표지판? 못 봤는데? 아, 여기 있네요. 해골 표지판. 여기서 또 통과하면 되나요? 잘? 예, 잘 가면 되나? 분홍색 폭발 나르고. 어? 뭐냐 얘? 꿀슬라임? 꿀이 있네? 신기한 애가 있네. 아, 꿀도 잡아요? 네, 알겠습니다. 한 꿀. 꿀 챙기고, 꿀, 꿀. 아, 합치면 돼요. 폭발 슬라임하고 꿀 슬라임하고. 아, 알겠습니다. 넌 뭐야? 여기 왜? 여기 왜 왔어, 여기? 근데 너무, 어? 나왔네. 둘이 합쳐서 열 마리. 둘이 합쳐서 열 마리. 넌 왜 그냥 날아와? 나쁘게. 폭발 슬라임, 꿀 슬라임 열 마리. 팔 꿀 슬라임. 넌 또 뭐야? 여기 왜 있어?
어? 예. 위에 나무. 꿀. 넌 또 왜 자꾸 나와? 지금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되겠네요? 한 마리만 더? 아, 먹는구나, 이렇게. 근데 멀리 못 가네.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되는데, 에이, 야, 씨. 그냥 신경 꺼야겠다. 너무 많다. 새로운 열매가 있어야 돼요? 새로운 열매? 여기 뭐 있나? 여기 아까 타르 슬라임 한 마리 꽂아놨는데, 여기. 어? 여기 물 있다. 아, 실수. 이리 와. 네, 이리 와. 아, 이게 물 슬라임 있네? 어, 위에, 아, 이 나무요? 이 나무? 이 나무 지나치면, 어? 여기도 있네. 꿀 슬라임. 합쳐서 꿀 열 마리요. 아, 물 슬라임이 효자예요? 어, 그래요? 챙겨야겠네. 어, 잠깐만. 힘이 없다. 근데 질식을 안 하네? 아, 네 마리가 최대예요? 이거는? 음, 웅덩이 플로트. 나무 잘 보면, 어? 뭐 있네? 열매가 있다고요? 아직 안 자랐네? 저거, 저걸 말하는 거예요? 저거 저 녹색 열매? 왼쪽에 나무? 저건 것 같은데? 어? 방금 본 건 오른쪽, 왼쪽? 아, 이거요? 이건가? 이건 큐베리인데? 예, 큐베리. 딱 먹어놓고. 아까 본 거 바로 옆에 있다. 저건가? 큐베리 버리고. 이거 뭐 새로운 건데? 민트망고? 이거 말씀하신 거예요? 민트, 이거 민트망고? 아. 그럼 이제 열 마리 넘었으니까 이제 복귀하면 되나요? 집으로? 바로 복귀가? 아, 맞다. 웅덩이 슬라임 잡아가야지. 그렇죠. 웅덩이 잡아가야죠. 여기. 근데 어디 없나? 웅덩이 아까 본 거 같은데 어디서? 네, 여기 있다. 두 마리 추가 하지 않았나? 어디 갔니? 이거 아니고. 집간, 아, 그래요. 집 가는 포탈이 따로 있어요? 어.
근데 무슨 어디 없나? 물슬라임이 보기 힘들다. 얘는 타르, 타르 같은데? 저 아래? 아, 아니구나. 폭발 슬라임이구나. 어휴, 위험하다. 세상 위험하네, 여기. 웅덩이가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두 마리만 더? 이게 집 가는 포탈이에요? 아, 맞네. 아, 이거 포탈 달려있구나. 여기서 좀 도래도 없나? 웅덩이 좀 잡아가고 싶은데 웅덩이가 웅덩이가 열매하고 닭하고 막 쌓여있네 그냥. 혹시 여기? 딴 데 좀 한 바퀴 돌아야겠는데? 어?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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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. 여기. 위치가 좀 안 좋은데? 마리, 한 마리도 여기. 예, 다 채웠습니다. 네 마리. 오, 자꾸 터지네 저기. 터지면 되게 아프겠죠? 당연히. 제 집으로. 아, 이게 포탈이구나. 집에 오는 포탈. 아, 쓸데없네. <laughs> 지금 알았네. 그 다음에 여기다 이걸 합치라는 거죠? 폭발 슬라임하고 꿀 슬라임하고. 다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 대 오 비율로 합쳐야지. 맞나? 오 대 오 비율. 맞지? 근데 니네가 고기, 과일. 아, 그럼 얘는 과일 먹는구나. 엉덩이 슬라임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또. 민트망고? 저 이제 이백오십 원 되면, 예. 또 돌다가 어디 갔니? 돌, 아, 한 마리 남겨놔봐야겠다. 참, 꿀슬라임 옆에 어, 정원. 알겠습니다. 좀 먹으라고 해야겠다. 얘네. 나머지는 또 이제 필요 없구나 생각해보니까. 꿀슬라임 열 마리 채웠으니까. 얘네는 바로 가차없이 폐기 해주고. 근데 민트망고는 왜 캐온 건가요? 이유가 있나? 심으려고요 이거? 심는 건가? 아, 심는 거예요? 아, 열매로 심어요? 대단하구나 확실히. 일단 이거 다 팔아버리고, 일단은 팔아버리면 이거 얼마니? 지금 양이 플로트가 오, 많이 내려갔다. 많이 팔았다고. 싸졌네. 돌멩이도 싸졌고. 또 없지 뭐. 여기다가 정원.
만들면 열매를 넣어서 만드세요. 아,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. 뭐냐 이게. 비옥한 토양, 스프링클러, 허스타르. 예, 이게 왜 좋은 건가요? <laughs> 예, 토양. 예, 꿀슬라임 한 마리 빼서, 어우, 터지니? 예, 한 마리 망고요. 일단 먹어 빨리. 어? 두 개가 나오네? 수확량이 두 배? 설마? 아, 좋아하는 먹이 판정이에요 이게? 음, 그래요? 그럼 여기 얘네들도 크게 만들면 되는 거죠? 얘네들도 크게. 그러니까 저렇게 왕, 왕슬라임으로 가까이 갖다 맞을 것 같아 왠지. 자꾸, 자꾸 터지네. 예. 꿀이 좋아하는 거니까 보석 두 개. 그럼 합쳐놓으면? <clears throat> 오, 대박이다. 예. 더블이구나, 그렇게. 그러니까요. 엄청 많이 나오네. 터져라. 그럼 또 웅덩이 슬라임 만들어줬는데 여기다 할까? 혹시 너희 먹을 게 있니? 예, 웅덩이는 또 집 옆에다가, 예, 옆에도 있긴 했죠. 네, 지금 못 만드나? 연못이 사백오십 원. 아직 모자르네. 아직 많이 모자르네. 아, 그래요. 동굴에 만들어야 돼요? 아, 그런 또 함정이네. 동굴은 나중에 열리죠, 아마? 나중에 열... 그래도 또 열렸네. 너무 어, 수탁이 많아. 암탉도 좀 줄이고. 그쵸, 뭐 이사하면 되죠. 근데 얘네가 좋아하던 게 아까 고기였던 것 같은데. 그치? 아이고, 아파라. 뭐야, 이거 합쳐지면 이렇게 돼버리네. 맞죠? 고기 먹지, 얘네. 아, 그래요? 죽으면 다 사라진다. 삼의 일이 왔네. 다 알아서 합쳐지나, 이제? 알아서?
아이고, 실수. 넌 아니야. 알아서 그럼 뱉고 합쳐주고 반복하겠죠? 알아서 먹으면 뱉고 뱉으면 합쳐지고. 무한순환이네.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꺼내다가 죽을 수 있다. 예. 조심해야죠. 뭐 지금 아직 못 만들었으니까. 그게 오백 원이죠 아마. 예, 좀 모아야지 뭐. 어쩔 수 있나? 공간 모아야지. 그러면은 괜히 좀 위험하고 위험하다. 예. <laughs> 아니야, 되게 위험하다 여기. 이 동네 지옥이네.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이거면 됐나? <laughs> 아니면 양아치인가? 지금 이게 얼마나 하나? 이게 오십칠 원. 음. 꿀이 육십구 원. 오, 진짜 쉽네? 오, 많이 비싸네요 이거. 많이 고가네. 찝기. 그래. 따가 죽을 순 없지. 깍은 되지? 그치, 하나. 이거는 지금 먹을 게 없어 이렇고. <clears throat> 좋아하는 먹이 판정이다. 잠깐만 당근 좀 뽑아볼게요. 생각해보니까 고기, 채소 그런 식이네. 당근 있지 아까. 예. 아, 그러버릴까요? 잠깐만요. 당근, 어, 당근 좀만 더 뽑고요. 이왕 나온 김에 당근 좀 뽑아가려고. 당근 뭐 많이 나오겠지? 여기 당근 있었던 것 같은데는 다 먹었네? 없네. 없었나 원래? 예, 이백오십 원 모아서 여기도 당근이 있지 않았나는 닭이 있네. 당근 말고. 같은데는 아, 다 먹어버렸구나. 망고 옆에 정원을 만든다? 아, 알겠습니다. 망고 옆에 당근 정원. 예, 알겠습니다. 방법이 맞는지 그것도 방법이네. 근데 되게 이거 살벌하다 여기. 일단 하나 빼고 다 필요 없겠죠, 어차피 이번에도. 일단 이렇게 하고 한창 이게 될 거니까 아마. 예. 근데 저 좀 길긴 기네 저 맵이. 물로 이백사십 원은 아니 이백오십 원 넘게 벌었지 이걸로. 이 번 사백 원. 야, 돈 벌기 쉽다 진짜 갑자기. 이 옆에다가 정원.
여기다가 당근. 아, 이렇게 잘 하는구나. 오, 꽤 크다. 한 번에 많이 나오네요, 이거. 네 개, 네 개, 네 개, 두 개? 엄청 열네 개 나오네, 한 번에. 다 줘버리겠다, 이제. 나무도 다 줘버리고. 업글, 예, 아까 있긴 있었는데, 어? 다 일렀다. 이거 주는 거죠, 이래, 이러면. 민트망고 다 익었으니까, 화수타를 빼고 다 하면 돼요, 두 개. 화수타를 빼고, 토양하고 스프링클러. 총 팔백오십 원이네. 됐습니다. 팔백오십 원. 이 망고를 뿌리면, 네 개가 나온다고요? 오, 진짜다. 대박. 내 배가 불렀네. 이게 두 개. 이거 불 때가 아니긴 하지. 그죠? 음, 얘네도 꽤 나왔을 거니까 이제 뽑아야지. 아, 원래 잘 안 먹어요? 아, 편식하는구나. 이렇게. 어, 입에 넣어줘야 먹어요? 나쁜 놈들이네. 좀 팔죠? 엉덩이 슬라임이 아직 안 돼서. 엉덩이 슬라임을 좀 딴 데다 봉인해 놓을까? 잘. 할 데가 없구나, 어차피. 뺑이, 양이 합치면 transplanter. 예. 아까 동굴이라고 했잖아요. 동굴 어디에요? 자, 자, 천팔백 원 필요해요? 그럼 여긴가? 여기에요, 동굴? 동굴 여긴가? 생긴 게 동굴인데? 맞네. 천칠백구십오 원. 빨리 모으죠? 천칠백구십오 원. 한 더 늘리지 말고. 빨아들이고. 여기서 모기가 있냐? 오요. 맞네? 여기도 맞네? 잠깐, 잠깐만. 아, 닭스폰장이에요, 저기는? 아, 장소가 정해져 있구나, 그렇게. 일단 이거 다 팔면 어느 정도 가능성이 좀 있나? 어우, 벌써 모았네. 이천백 원. 예. 오, 꽤 빠르다. <laughs> 너무 빠르다, 여기. 너무 빠르다. 네. 이제 구경 가자. 동굴, 우와. 분위기 쩐다, 여기. 여기도 이동하는 데가 있네. 오, 오. 분위기 있다, 여기. 예. 그리고 뭐 이어, 이어져 있네? 네, 웅덩이만 있으면 돼요, 여기서는. 알겠습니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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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하다. 바다가 있네요. 빠지면 죽는 바다.
신기하네. 오, 다리 예쁘다. 오, 근사한데? 또 돈, 아까 사백오십 원 했던 것 같은데? 좀 더 벌어왔어야 했던 것 같은 느낌이 살짝? 그러면은 입구 쪽에다 가까, 여기는 못 가게 막아놨네? 여기다 지어야지. 가깝게 여기다가. 아니다, 여기는 밭, 밭인가? 아, 그냥 할 수 있구나. 사백오십 원. 돈 더 벌어야 되네. 돈 벌어서 동굴 뚫으니까 또 필요하네요. 진짜 여기에 놀리네. 혹시 사이에 뭐 나온 거 있니? 아직 나온 거 없네. 한쪽은 정원, 한쪽은 연못. 아, 그래요? 음. 아직 돈이 좀 모자르네 이제. 아까 먹여줘야 된다, 한다 그랬죠? 입으로. 넣어줘야 먹는다고. 맞네. 신선한 거에 반응하는구나. 움직이는 먹이에. 아, 그래요? 안 먹으면 배부르다? 알겠습니다. 오, 개 무섭네. 잘못하면 지나가다 맞아 죽겠는데? 저거? <laughs> 지나가다가 터, 터지면 그대로 골로 가는 거 아니야. 개 무섭네. 그러면 정원. 정원이 된다. 연못 만들 수 있죠, 이제? 만들어 가자, 어서. 사백오십 원. 야, 여기냐? 여기다. 그래요? 웅덩이가 효자예요? 일단 연못 만들고 얘네. 물 먹네, 얘네. 물 먹네요. 이 왜? 이거 나가죠? <laughs> 웅덩. 됐다. 네 마리. 근데 물이, 이게 물 아니에요? 이게 물 아닌가? 아니면은, 아, 알아서. 아, 그래요? 음, 그럼 그냥 방치하면 되겠네. 방치하는 걸로 <laughs> 내버려놓고. 밭도 슬슬 자라고 있고, 이제. 이것도 또 자랄 거는, 쟤네 왜 쉬지 않고 터지냐, 또. 터지는 게 멈춤이 없네. 이제 그냥 저대로 내버려 두면 되겠네요, 이제 완전. 나갈 필요가 없네. 업그레이드 다 하고 나오면 되겠네. 삼백 원, 팔백오십 원이 한 번에 딱 좋은데. 여기가 비옥한 토양. 최대한 많은 과일을 최대한 수확할 수 있다. 아, 최대구나, 이게. 아, 최대. 그래요? 이거 벌써 버릴 때가 왔어요? 빠르네. 이거 한 거 먹을 때 벌써네. 이건 뭐야? 아, 상했네. 오래 두면 상하기도 하나?
빠르네, 벌써. 예. 아, 열매라서 안 먹어서 그냥 그건 몰랐네. 열매 못 봤네, 아까. 오케이. 근데 되게 빠르다. 예, 뭐 순식간에 다 컸네. 십 원. 뭐 편지가 아까 막 왔던데? 하루에 이게 열매나 채소 닿으면, 예. 설마 상해요? 타르? 왠지 올 것 같은데, 그러면, 아, 썩어요? 아, 다, 그런 문제가 있구나. 예, 닿으면 그렇게 되어져 있고, 커스터마이징 옵션. 예, 숫자 랜처가 한 다 나들었구나. 음. 일 등급 랜처 모찌 마일스.